이 아이는 외국 내보내세요. 2박 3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2년, 3년을 얘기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나가시는 게 나아요. 자, 운이 너무 안 좋을 땐 나가세요. 아이가 한국에서는 적응이 안 돼. 친구들하고 왕따를 당해. 습관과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환경이 바뀌어요. 보내는 게 낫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덥죠. 아침에도 덥고 점심에도 덥고 저녁에도 덥고, 그래도 더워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죠. 여러분들은 열심히 하루를 살아가면서 돈을 벌어야 되고, <laughs> 저는 여러분들을 행복한 삶에 넣어주려는 사명감을 가지고 또 이렇게 여러분 앞에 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질문도 하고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죠. 이 아이는 외국 내보내세요. 자, 해외 나갔다 오면 운이 바뀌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그 해외 나가서 운이 바뀌냐는 질문이 덕분씨 2박 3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2년, 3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뭘 얘기하는 거예요?
후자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죠. 2박 3일은 얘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요. 이럴 때 해외라도 나갈까요, 마마님? 해외 나가는 게 나을까요? 제가 해외 나가면 운이 바뀔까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여러분, 해외를 나갔다 오신 분 입장이나 해외를 나가야 될 사주, 해외를 나가야 될 운이 올 때는 나가시는 게 나아요. 자, 운이 너무 안 좋을 땐 나가세요. 왜? 공간이 바뀐다는 소리죠. 한마디로 에너지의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사주팔자가 무엇을 뜻해요? 타고 태어난 시와 날짜, 이 모든 거를 사주팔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운명과 시간과 공간을 다 바꿔버리는 거죠. 내가 운이 너무 안 좋을 때는 바꿔버리고 차라리 내가 외국을 나가서 여러분들의 운을 바꾸는 게 나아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 일상적인 가정주부는 해당사항이 안 되지만 어린아이, 아이가 한국에서는 적응이 안 돼. 친구들하고 왕따를 당해. 친구들하고 잘 대화가 안 돼. 엄마와 소통이 안 돼. 또 집에 있으면 부딪히는 부모, 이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을 외국을 내보내면 어떤 일이 있냐. 자, 한국에서 머리가 매일 아프대, 이 아이가. 머리가 아프고 시간차가 안 맞아서 그런지 저녁에는 얘가요, 공부를 잘하는데 아침에 잘 안 일어나요. 학교 가기 싫다고 그래요. 이상하게 이 아이는 아침만 되면 이래요. 이런 여러 가지의 습관들이 있었어요. 어머니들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이 있으세요. 자, 한국에는 머리가 아프고 왕따를 당해. 외국 나가면은요, 여러분, 습관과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환경이 바뀌어요.
시간차가 바뀌기 때문에 인간은 이 육체와 혈의 기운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운이 바뀌기 때문에 해외를 나가는 게 차라리 나아요. 지금 너무 잘 되고 있는데 나갈 이유는 없겠죠. 그런데 내가 좀 답답해. 우리 아이의 성향이 한국에서는 문제가 많어. 집에서 문제 없는데 학교만 가면 문제가 있어. 또 학교에선 잘하는데 집에 오면 문제가 있어. 이런 아이들은 차라리 여러분 외국을 내보내세요. 선생님하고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사주팔자를 좀 바꾸세요. 그 소리는 뭐야? 공간을 바꾼다는 소리예요. 공간을 바꿔버리면 여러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떠한 공간의 에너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차와 공간의 차가 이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해외를 나가면 이 아이가 바뀌어버려요. 좋은 쪽으로 바뀔 수도 있고 안 좋은 쪽으로 바뀔 수도 있지만 안 좋은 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너무 힘들어해요. 한국 생활이 너무 힘들어하고 자꾸 머리가 아프다라고 신체적으로 문제가 좀 있어야 할 때는 여러분 외국을 유학을 보내세요. 그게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이 아이를 놓고는 성향이 좋을 거예요. 그러나 돈을 얘기하고 유학 내보낸 말이 그러지 돈이 얼만데 그렇게 지금 대화를 하자는 게 아니라 해외 나갔다 오면 운이 바뀝니다라고 저한테 상담을 요청을 해서 저는 거기에 대한 답을 드리는 거예요. 해외 나갔다 오면 운은 바뀝니다, 여러분. 그 소리는 공간이 바뀌고 에너지의 운명이 바뀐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공간에서 이 아이에 적응이 안 된 분들은 보내는 게 낫습니다. 그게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얘기입니다.
마마님, 그 젊은 세대들이 워킹홀리데이 해가지고 뭐 1년, 뭐 6개월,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다녀요.
그것도 좋은 거죠. 1년이든 6개월이든 두 사람만의 또 풀지 못한 어떤 공간적으로 어떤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시댁에 대한 어떤 불만이 조금 없지 않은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와이프에 대해서 이런 부분은 조금 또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여태까지 세상을 살아왔는데 우리 남편의 서운함, 부인들의 집착 때문에 남편들이 힘들어하는 이런 거를 대화를 풀 수 있는 공간이 바뀌는 거잖아요. 아무리 대한민국에 좋은 곳이 있어도 사실은 엄마들은 대한민국으로 뭐가 있어요. 이 시간에 밥을 해야 되고 빨래를 해야 되고. 근데 외국을 잠깐 나가는 거는 일단 벗어나는 해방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과 보는 시선과 모든 시선이 틀리단 말이에요. 그러면 많이 좋아지죠. 부부관계가 많이 좋아져서 돌아오죠. 그래서 6개월, 1년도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려요. 내 아이가 너무 힘들게 합니다. 내 아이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본성은 착하고 인성은 돼 있는데 적응을 못한다. 그럴 때는 해외 나갔다 오는 것도 여러분한테는 좋다고 저는 오늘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 여러분 제 영상을 잘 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어디에 맞는지를 잘 체크하셔가지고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세요. 이 아이 사주에 오래 나갈 수 있습니까? 2년 후에 나가세요. 1년 후에 내보내세요. 이 상담을 받으시고 해외 운이 있으시면 그렇게 내보내시는 것도 여러분 자녀한테는 큰 교육성으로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